2탄이 돌아왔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요즘에는 여러분이 누굴 가장 좋아하나요? 아이돌? 장원영? 저는 장원영이 더 좋아해요. 장원영 포카도 좋아하고 그래서 장원영 포카를 사왔습니다. 근데 장원영 포카가 문구점에 팔더라고요. 어디 문구점이냐? 서울 문구점. 근데 서울에는 그 뭐지? 서울에 제가 핸드폰으로 찾아봤는데 서울은 지구가 안 좋대요. 그럼 여기도 멸망되나? 아니에요. 완전 빨리 돌아간다. 근데 그 지구는 멸망되지 않아요. 지구는 그대로인데 아이브 때문이에요. 여러분 때문에 아니에요. 근데 여러분들이 유튜브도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게임도 하다 보면 머리도 안 좋아지고 가끔만 하면 돼요. 가끔. 아주 가끔만 하면 되고요. 아주 가끔만 하면 돼요. 아주 가끔만 하면 돼요, 여러분들. 알겠죠? 겨우 탈출해 왔는데. 겨우 탈출해 왔는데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게임은 공부를 하고 해야 됩니다. 아, 겨우 탈출했는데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하지 마십시다. 너무 못하겠어요. 저 못하겠어요. 여러분, 저 너무 못하겠지 않아요? 못하는 것 같아요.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럼 아빠 이타워가 돌아오게 뭐냐? 이타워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거 이타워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